나가. 나가라는 말 안 들려? 야, 내가 만만해? 편히 다 봐주니까 호구로 보이나 봐. 말했지, 내가 너 돈 주고 산 거라고. 뭐든 다 하겠다며 몇 시까지 오라 했어? 그건 네 사정이고 이딴 식으로 할 거면 없던 일로 해. 너무? 감당도 못하게 빌린 돈 깎아줘. 기한도 늘려줘. 이렇게 기어오르는 것도 참아줘. 네가 할 말은 아니지. 근데 뭐? 됐으니까 꺼져. 기회를 주면 넌 나한테 뭘 줄 건데? 봐, 나 호구로 보는 거 맞다니까. 무릎 꿇었다고 해달라는 대로 해주면 진짜 호구지. 좋아. 그럼 쉬운 것부터 해보자. 귀여워. 왜? 못하겠어? 근데 표정이 왜 그따위야? 또 주둥이만 나불댄 건가? 싫으면 하지 마. 어차피 할 거면서. 나 너 맘에 든다니까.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 내 비위나 맞춰. 천박하게 굴지 말고. 왜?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명심해. 이번이 마지막이야. 또 그 기집애랑 희희덕거리는 꼴 보이면 네 부모 찾아갈 줄 알아. 가봐. 아, 근데 쥐새끼가 숨어있네. 야, 너 듣고 있지?